Decade of Love, 호기심의 10년. XSFM.
XSFM입니다. PODERA.
성인용품? 관심은 있는데 아는 것도 없고 사용감은 또 어떨지도 모르고. 근데 괜찮은 판매 사이트는 어떻게 찾아? 구경이라도 해보고 싶은데 검색도 안 되고 배너 광고 누르기 싫게 생겼어.
로맨틱스 co.kr 에디터의 신뢰가는 리뷰, 거부감 없는 디자인의 성인샵. 찾고 있는 모든 건 여기 다 있을 거야.
즐겁게 과감하게 로맨틱스 co.kr.
오늘의 첫 번째 사연. 오선미 씨, 오래간만입니다.
저도 이 이름은 이제 익숙할 정도로. <laughs>
가장 최근에는 483회 때 운전학원에서 전속력으로 역주행한 친구 이야기를 보내주셨었죠. 안녕하세요, 오선미입니다. 어제 주유를 하다가 문득 제 첫 주유 때 일이 생각나서 사연을 보내봅니다. 제가 면허 땄을 때는 지금처럼 또 운전 얘기네요.
네.
초보 운전 얘기네요. 지금처럼 셀프 주유소가 많지 않고 주유원이 직접 주유해주던 때였어요. 꽤 됐군요.
이때가 그립습니다.
왜요?
너무 여름에 덥고 겨울에 춥고 이럴 때 셀프 주유 너무 어렵지 않아요? 네.
겨울에는 괜히 좀 내가 불쌍하고 예 시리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죠.
네.
굳이 나가야 돼?
네.
주유소 가서 돈만 내면 해주는 게 주유고 어려울 게 하나도 없지만 그때는 초보라 모든 게 긴장이었습니다. 이걸 이제 한동안 이런 경험을 못하다가 해외에 렌트카에서 나갈 때 오랜만에 다시 경험해보는 분들이 있죠.
네.
그 나라의 주유하는 법 이래가지고.
저는 <laughs> 기억나는 게 주유할 때 너무 떨리니까 그래서 이거는 저기 휘발유예요. 그래서 그 얘기를 너무 많이 들은 거예요. 경유랑 헷갈리면은. 근데 어차피 그 주유원이 알아서 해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건 휘발유예요. <laughs> 이러면서 그 얘기를 했던 기억이 나네요.
이게 요즘만 해도 기계가 몇 번을 잔소리 해주잖아요.
네. 네.
노란색은 휘발유! 이러면서. 근데 그거 옛날에 그런 거 제대로 안 돼 있고 셀프 주유 시작됐을 때 사고 많았어요.
네.
예. 당시에 운전일을 하시던 아빠가 직접 목격한 교통사고 내용으로 저에게 안전교육을 엄청나게 시키셨기 때문에 저는 운전 관련한 모든 첫 경험을 신중하게 미리 준비하고 시뮬레이션한 후에 시도한 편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차에 초보 스티커를 붙이고 있었지만 초보티를 내고 싶지 않다는 이상한 심리도 누구나 그래요.
저는 그냥 오래 하진 않았지만 초보 그 스티커를 안 뗐어요. 귀찮아서.
그래요?
예, 그리고 다니까 마음 편하더라고요. 그냥 애들 데리고 다니고 했어야 되니까. 예.
이제 뭐 되게 오랫동안 이제 운전을 하고 사니까 언젠가부터 초보 스티커는 그냥 보고 까먹게 돼요.
예.
그럼 내가 뭐 해줄 게 없거든요, 딱히.
<laughs> 빵빵 떼지 마세요. 이런 뜻이.
그러세요.
예.
그러고 난 다음에 좀 막 끼어든다.
예.
그러면 저 새끼 끼어들려고 스티커 붙였군.
<laughs>
<laughs> 그 생각을 하고 그냥 지나갈 뿐이에요. 예. 자차 운전을 하며 드디어 첫 단독 주유를 시도하는 날이 왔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죠? 자차 운전을 맨날 한다. 그럼 며칠 내로 단독 주유를 하는 날은, 그러니까 단독 주유라는 말은 또 뭐야?
그러니까 아빠 차, 아빠랑 뭐 가족들 차인데, 예, 다 이제 채워놨기 때문에, 예.
<laughs> 주유를 한 날이. 그러니까 가족들이 하는데 뭐 엄마 아빠가 넣어주고 다니다가, 저는 주유 순서를 집에서 천천히 시뮬레이션 해봤습니다. 이렇게 남들 다 하는 일을 시뮬레이션 하는 것의 대표적인 것은 이제 연애가 있죠.
그렇죠. <laughs>
그리고 이렇게 시뮬레이션을 많이 해본 놈은 다 망칩니다. <laughs> 보통.
인생은 그렇게 안 굴러가기 때문이죠.
1. 차를 세운다.
<laughs> 그렇죠. 차는 세워야죠. 최소한.
F1도. <laughs> 자, 2. 창문을 내린다. 3. 기어를 P로 바꾸고 시동을 끈다. 이거 하나라도 안 되면 다. <laughs> 4. 주유원이 오면 카드를 내밀고 3만 원이요 라고 하고 주유구를 연다. 그러면 꽤 오래전일 테니까 3만 원이면 풀에 가까운 수준이었을 거예요.
예.
5. 주유원의 주유가 끝나고 다 됐습니다 라고 할 때까지 기다린다. 6. 카드를 받고 시동을 켜고 출발한다. 이게 생각해보니까 우리가 하는 많은 일들은 참 무서운 게 그렇잖아요. 왜 아이들 처음에 꼬마 때 슬슬 걸어다니기 시작하면 집에 이것저것 단속하고 다니잖아요.
그쵸.
냉장고도 닫아놓고 막 찬장도 닫아놓고.
그래서 항상 그 묶는 그 끈이 있어요. 그 딱 걸게.
그렇잖아요. 그거 팔죠.
예.
예.
그리고 이제 모서리에 그 이마 박지 말라고 이렇게 스폰지 같은 걸 다 갖다 박아놓거든요.
그죠. 고무 같은 거 해놓기도 하고.
예.
왜냐하면 생각보다 우리가 당연하게 하고 있는 일들이 너무 위험하기 때문이잖아요.
예.
이거 보니까 생각나는 게 이 모든 순서에서 하나라도 틀리면 대참사고 순서를 바꾼다. 그럼 사망에 이를 수 있습니다. <laughs>
보통 <laughs> 주유 알바 많이 하잖아요. 고등학교 이제 그 수능 보고 난 다음에. 그러면은 그거 주유기 꽂고 그냥 출발하는 사람부터 온갖 천태만상이 벌어지긴 하더라고요. 예.
그렇겠어요. 이 순서였습니다. 시뮬레이션을 마친 후 집에서 출발했습니다. 아빠가 제일 싸다고 알려주신 주유소에 거의 다 와가고 있던 때였습니다. 저는 6가지 순서를 되뇌이며 주유소에 천천히 진입을 하고 있는데 순서상 제가 시동을 끄고 준비를 마치면 4번 순서에 와야 할, 아까 1, 2, 3번을 하셨나봐요.
예.
차를 세우고 창문을 내리고 P로 바꾸고 시동을 끈다 하셨나봐요. 주유원이 입구에 앉아 계시다가 제 차를 발견하시고 주유기 앞으로 뛰어가시고는 서서 저를 빤히 쳐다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은 제 차 주유구 방향인 조수석 쪽에 서 계셨습니다.
순서대로 진행되어야 하는데 이 돌발 상황에 주유원과 눈까지 마주친 왕초보인 저는 당황스러웠고, 그죠. 순간 외웠던 순서를 까먹고 차를 세우고 창문을 내리는 게 아니라 차를 세우고 뜬금없이 안전벨트를 풀고 창문을 열지 않은 상태에서 허공에 카드를 내밀며 <laughs>
<laughs> 아니, 보통 주유소에서 안전벨트를 푸는 사람들은 화장실로 뛰어가죠. 잠시만요! 이러면서.
카드가 너무 좋은 카드였나 봐.
예. 그래서 3만 원 넣어놔주세요!
플래티넘
막 이러면서.
카드였나 봐. 카드 한번 볼 테야? 하면서 <laughs> 벨트를 풀고 뭐야 이게.
아니, 뭐, 원격 그 결제 시스템은 아직 없죠, 우리나라가? 이렇게 허공에다 하면은 막 갑자기 레이저가 와가지고 뿅 쏜 다음에 <laughs> 이렇게 QR코드를 찍듯이.
그게 모바일 애플페이 아직 적용되는 주유소 드물잖아요, 아직은.
예. 예.
그럼 이 상태를 알겠네요. 허공에 카드를 내밀며 3만 원이요! 라고 한 겁니다. 그러면 아직 차 창문을 내리지 않으신 거예요.
예.
안전벨트만 풀고. 그럼 주유원이 보는 경우는 이제 차 안에 들어앉은 차창을 열지 않은 사람이 네요! 라고 하고 있는 중인 겁니다. 이런 저의 행동에 <laughs> 저 자신이 더 놀라서 엇! 엇! 하면서 시동을 꺼야 한다는 생각이 들어서 시동을 껐는데 그랬더니 당연히 창문이 안 내려가고요. 아, 옛날 차죠. 그죠? 셀프주유 전이니까.
예.
그럼 시동을 다시 켜야 하는데 저는 시동을 안 켜고 왜인지 안전벨트를 다시 채우고 <laughs> 엇! 엇! <laughs> 하고 있는데 예를 들면요. 우리 개가 갑자기 멈춰설 때가 있어요.
예.
그리고 되게 불안한 표정으로 정면을 응시할 때가 있어요. 얘 왜 이래? 하고 보면 리드 줄이 꼬리에 걸렸을 때 기능 고장이라고 부르는데 제가 그걸 그러면 고장나서 가만히 서 있어요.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러고 있어요.
근데 시동 꺼지면 창문 안 내려가는 거 보면 나름대로 우리 집 차가 옛날에 왜 그거 알죠? 이렇게 경운기 돌리듯이 뱅글뱅글 돌리면은 그냥 수동으로 내려가는 거는 전혀 시동하고 상관없잖아요.
그죠? 돌려서 올리고 내리죠.
예. 근데 그나마 그래도 예, 자동 시스템이었나 보네요.
딱 그 시절 차죠. 예. 제 행동을 가만히 <laughs> 지켜보던 주유원은 초보 스티커를 보시고 제 상황을 이해하셨는지 갑자기 박수를 짝 하고 치시는 거예요. <laughs> 주유원. 잘 읽어줘야 돼요.
짝, 짝, 짝! 침, 짝, 짝! 짝, 짝, 개, 짝 아니야?
아니야. 침, 착, 해.
짝.
<laughs>
다시, 다시, 다시.
네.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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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 짝, 착. <laughs> 자, 아유, 뭐야, 너무, 침, 아니, 침, 짝, 착이에요.
아니, 침착해라니까, 이 사람. 그러니까 박수잖아, 박수. 침, 착.
아, 착.
침착해요, 농축산인.
예. 자, 침, 짝, 착. 아, 잠깐만.
작아, 작아, 잊지 마.
침, 착, 해, 짝. 아니, 내가 더 어렵다. 침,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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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짝.
이게 난관일 줄은 몰랐네요.
<laughs> 잠깐만, 이게 왜.
침, 착, 해! 침, 착, 해!
이거 왜 정은정한테 해주는 말이 됐지?
아니, 왜 박치한테 이런 걸 <laughs> 바뀌어갖고.
아니, 그러니까 입으로 하시지 말고 짝을 박수로 하세요.
아, 알겠습니다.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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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 착, 해, 침, 착, 해, 짝.
다시 해봐요.
아, 나 이거 못하겠다.
내가 할게.
그래. 전직 래퍼가 하는 걸로 하자.
이걸 하기 위해 랩까지 해야 돼? <laughs> 10년이나? 주유원. 아마 이 순서였을 거예요.
예.
침, 착, 해. 한 번 더 해요. 침, 착, 해. 그 다음이 더 웃겨요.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이러면서 박자에 맞춰 박수를 치셨어요. 그러면서 당황해서 격하게 뛰는 제 심박수를 조절해 주셨습니다. 제가 어느 정도 안정이 된 걸 보시고는 주유원
내가 시키는 대로 따라하세요. 시동을 켜고! 자, 여기서 제가 시동을 다시 켜는 걸 보심. 창문을 내리고! <laughs> 창문을 내리는 걸 보심. 기어 파킹 넣고! <laughs> 시동을 끄세요. 얼마 넣어드려요?
3만 원 넣어달라고 하고 주유가 끝나자 카드를 돌려주시면서 주유원.
다시 따라하세요. <laughs> 천천히 하세요. 아무도 안 쫓아와요. 카드 챙기고, 시동 켜고, 창문 올리고, 출발! <laughs> 꼭 이런 아저씨들 그거 아니에요? 뒤에 탁! 그거 이렇게 <laughs> 트렁크 한번.
<laughs> 맞아요. <laughs> 옛날에는 그거 많이 하셨어요. 왜냐면 이제 사실 요즘도 그런 게 되게 여전한 것 같아서 좀 다행이라는 생각이 드는 게 상당수의 주유소 및 정비소를 같이 하는 곳이 직원이 평생 거기 있어요.
예.
그래서 동네 사람들 다 알아요. 제가 가끔 가는 주유소가 있는데 거기는 우리 동네에서 좀 먼데 근처에 밀면이 맛있는 데가 있어서 제가 자주 가요. 그럼 거기 세차도 맡겨놓고 갔다 오고 그러거든요. 오랜만에 오랜만에 오셨네 이러고 막 말 걸어요.
예.
이런 분들이 이런 거 잘하죠.
주유소는 사장님이 아니라 소장님이거든요. 이분들이 왜 경력도 되게 올라가고 그래서 거의 관리 전반을 맡는 소장님이 돼요, 나중에. 예, 거의 주인은 가끔 와보고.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주유원의 지시대로 움직여 저는 주유 과정을 마쳤고 주유원의 측은한 눈빛을 받으며 집으로 출발할 수 있었습니다. 생각보다 주유소에 이런 식으로 사람들 많이 다독여 본 분들 계실 거예요. 예. 이 경험은 좀 쪽팔린 경험이지만 인생에 도움이 된 경험이기도 해요. 그럼요. 얼마나 도움이 됩니까?
네.
지금도 제가 약간 흥분하거나 당황하는 일이 생기면 머릿속으로 그 주유원이 치던 박수와 같은 박자로 박수를 치면서 침, 착, 해 라고 하기도 합니다. 정은정 드디어 배웠어요. <laughs> 와, 나는 사실 이제까지 살면서 박치를 한 명도 만나본 적이 없던 거야. 오늘이 첫 경험인 거지. 그럼 신기하게 흥분이 가라앉고 차분해지거든요.
큰 은인을 만난 거네요. 네.
예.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독감 조심하세요.
이 주유소 관련한 사연들이 의외로 라디오 사연들로도 많이 오더라고요.
오선미 씨였어요. 예.
그래서 진짜 왜 현금도 없고 카드도 집에 두고 오는데 기름이 거의 앵꼬의 바닥이 다 드러나는 거여서 차를 움직일 수가 없으니까 어떤 청취자가 막 그 차량 뒤지면 왜 동전 몇 개 다니잖아요. 간신히 모았더니 천 한 몇백 원쯤 됐대요.
그런 경험, 옛날에 그런 경험 한 사람 많았어요.
예. 그래서 주유소에 가가지고 <laughs> 천 몇백 원어치만 넣어주세요 했대요. 그러니까 진짜 집에까지 가는데 몇백 미터 안 되니까. 근데 이제 주유원이 딱 넣어주더니 갑자기 뒤에 1,000원 출발! <laughs> 그리고 일부러 알바생들한테 주유 1,100원! 막 이러면서 <laughs> 그렇게 개망신을 줬다라는.
제가 미국에서 첫 주를 할 때, 저도 오선미 씨처럼, 제 주변에는 이제 이걸 잔소리해 줄 사람이 없으니까, 블로그를 뒤져야 될 거 아닙니까? 미국에서 <laughs> 주유하기 <laughs> 뒤져볼 거 아니에요. 갔더니, 이제, 국도변에 이런 주유소에 가면, 가서, 차를 세우고 기름을 넣은 다음에, 그러니까 차를 세운 다음에 몇 번, 뭐, 가득이요? 라고 말하고, 이제 편의점 안에 있는 사람한테 돈을 내고 와서 기름을 넣고 가라.
예.
이렇게 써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시키는 대로 하려고 일단 내리고 피를 하고, <laughs> 편의점 안에 들어가서 할머님한테, 8번 머신에 만땅이요.
예.
라고 말했더니, 가만히 계신 거야, 할머니가. 아니, 이렇게 안 들리는 분을 알바로 써도 되나? 서로 이제 1초 정도 대화 없이 쳐다보잖아요? 할머니가, Go back to the machine 이러시는 거예요. 우리나라랑 똑같은 셀프 기계였던 거지.
예. 나는 그것도 왜 저 미국에서 제일 놀랬던 게 이 주유기가 하늘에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 예.
우리나라에는 많이 줄어들었죠, 그런 게.
그러니까 그걸 누가 꺼내려고 하는데 아마 초보든가 아니면 이제 이민자인 것 같은데 폴짝폴짝 뛰어가지고 그거를 <laughs> 땡기려고.
저도 주유소에 대한 경험은 좀 있어서.
생각보다 당황할 일은 많은 것 같아요.
네.
어느 정도 지나면 아무 생각 없지만. 네.
지금은 안 그래도 이제 뭐 주유소 소장님이나 사장님들이 아침에 일어나면은 주변 반경을 한번 차를 타고 휘 돌아가지고 가격 비교를 해서 정해야 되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저 집보단 조금 더 싸게 뭐 이런 것들을 결정을 하는 것도 되게 중요한 업무더라고요.
아, 주유소 노동자 여러분.
네.
네, 사연 혹시 보내주실 거 없습니까? 생각 잘해보세요. 많으실 거예요. 오선미 씨처럼 말입니다. 오선미 씨 고마워요.
지금 들으신 이야기는 XSFM의 팟캐스트 요즘은 팟캐스트 시대에서 소개된 사연입니다. 여러분의 인생 이야기로 꾸며지는 국내 최장수 예능 팟캐스트 요즘은 팟캐스트 시대는 아이튠즈와 팟빵 그리고 지구상에서 서비스하는 다수의 팟캐스트 플랫폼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당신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 사연을 보내고 당신의 이야기를 저희와 나누고 싶다면 우선 저희 방송을 들어보셔야겠죠.
한국 시간 매주 화요일 오후 5시에 업데이트되는 요즘은 팟캐스트 시대를 검색해주세요.